무안국제공항의 콘크리트 둔덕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공항의 착륙 유도장치에 대해 점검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전국의 공항시설에 대한 전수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무안공항의 활주로 종단에는 이 미터 높이의 콘크리트 구조물에 흙더미가 덮여있는 방식의 둔덕에 localizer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에 사고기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충격하면서 피해가 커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공업계 등에 따르면 항공기의 착륙을 도와주는 시설인 localizer가 콘크리트 구조물 형태로 설치된 곳은 무안공항을 비롯해 여수공항과 광주공항, 포항경주공항 등이 있습니다. 여수공항의 localizer는 콘크리트 구조물이 매립된 사 미터 높이 둔덕 위에 설치됐습니다. localizer 높이까지 더하면 육 미터에 이릅니다. 광주공항도 같은 형태로 만들어진 일 점 오 미터 높이의 둔덕 위에 localizer가 세워졌습니다.